TV 조선이 현재 가장 뜨거운 위기에 직면해 있다. 한때 전성기를 누리며 대한민국 방송계를 휘어잡았던 TV 조선이 이제는 시청률 하락과 프로그램 부진으로 흔들리고 있다. 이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모든 이들의 시선은 한 사람에게 집중되고 있으니 바로 트로트 여신 송가인이다. 송가인은 TV 조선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다. 그녀는 과거 TV 조선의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에게 깊은 사랑을 받았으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했다. 하지만 현재 송가인은 TV 조선을 떠나 독립적인 음악 활동에 주력하며 아티스트로서의 정체성을 더욱 굳건히 다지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TV 조선이 송가인에게 복귀 제안을 했다는 소식은 마치 폭탄과도 같은 충격을 던졌다. TV 조선은 송가인의 복귀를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하고 있다. 특별 공연 기획, 최고의 대우, 모든 조건 수용 등 그야말로 파격적인 제안이 쏟아지고 있다. 한 업계 관계자는 송가인은 단순한 출연자가 아니라 TV 조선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희망입니다. 그녀의 복귀는 시청률 반등 이상의 의미를 가질 것입니다라고 말하며 TV 조선의 절박함을 강조했다. 하지만 송가인의 입장은 여전히 신중하다. 그녀의 소속사는 현재까지 공식적인 답변을 내놓지 않고 있으며 내부적으로 심도 있는 논의가 진행 중이라고 밝혔다. 이는 송가인이 단순히 과거의 영광에 매달리기보다는 자신만의 음악적 세계를 지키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다. 송가인의 복귀를 둘러싼 논란은 팬들 사이에서도 뜨겁다. 일부 팬들은 그녀의 TV 조선 복귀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송가인이 다시 한번 TV 조선에 출연해 팬들과 함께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주길 바란다는 의견이 그이다. 그러나 또 다른 팬들은 독립적인 행보를 지지하며 복귀를 강력히 반대하고 있다. 송가인의 팬카페에서는 복귀 반대 투표가 진행되었고 다수의 팬들이 그녀의 독립성을 지켜야 한다는 입장을 표명했다. 송가인은 이제 과거의 그녀가 아니다. 그녀는 독립적인 아티스트로 자리 잡으며 창의적인 음악 활동을 펼치고 있다. 최근 발표한 음원이 국내 주요 차트를 석권하며 여전히 강력한 음악적 영향력을 과시하고 있다. 그녀는 방송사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더욱 공고히 하고 있으며 이는 많은 팬들로부터 뜨거운 지지를 받고 있다. 소속사 관계자는 송가인은 현재 새로운 앨범 작업에 열중하고 있으며 그녀의 진심과 이야기가 담긴 음악으로 팬들과 더욱 깊이 소통하고자 한다고 전했다. 이러한 독립적인 음악 활동은 송가인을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선 하나의 아이콘으로 만들어가고 있다.
TV 조선의 복귀 제안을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 독립적인 행보를 이어갈 것인가? 이는 단순히 개인의 결정에 머무르지 않는다. 송가인의 선택은 TV 조선의 운명과도 맞물려 있으며 나아가 한국 음악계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 TV 조선은 송가인의 복귀를 통해 시청률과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회복하고자 하지만 송가인과 그녀의 소속사는 단순한 시청률 상승을 위한 도구로 사용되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적 자율성과 팬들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신중한 결정을 내릴 것으로 보인다. 송가인의 선택은 무엇이든 간에 그녀의 행보는 앞으로도 뜨거운 관심을 받을 것이다. 그녀가 TV 조선의 요청을 수락해 다시 한번 무대에 설지 아니면 독립적인 음악 활동을 이어가며 자신만의 길을 개척할지는 아직 미지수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녀의 음악적 영향력과 팬들과의 유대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하다는 점이다. TV 조선과 송가인의 협상 결과는 한국 음악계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이다. 송가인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그리고 그녀의 음악적 여정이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귀추가 주목된다. 팬들과 대중은 그녀의 선택에 응원을 보내며 송가인의 음악이 전하는 감동을 기대하고 있다. 그녀는 과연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인가? 대한민국은 숨죽이며 그 답을 기다리고 있다. 또한 송가인의 독보적인 행보와 그녀의 놀라운 음악적 재능은 단순히 국내 팬들에게만 국한되지 않는다. 국제적인 음악 평론가들 사이에서도 송가인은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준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다. 그녀의 목소리는 감성적이면서도 파워풀하며 한국 안에서도 풍부한 감정선을 전달하는 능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이러한 이유로 많은 해외 전문가들은 송가인이 TV 조선의 복귀 제안을 거부하고 자신의 독창적 음악 세계를 이어가는 것이 더 큰 가치를 창출할 것이라고 조언하고 있다. 미국의 음악 전문 매체 뮤직 앤 모어는 송가인의 음악적 스타일을 전통과 현대의 완벽한 융합이라고 평가하며 그녀가 세계적인 음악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고 밝혔다. 한 평론가는 송가인의 목소리는 단순히 듣는 이를 매료시키는 것을 넘어 한국의 정서를 담은 트로트 음악을 세계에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녀가 방송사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독립적인 창작 활동을 이어간다면 글로벌 무대에서도 빛날 가능성이 높다고 언급했다. 또한 일본의 유명 음악 평론가인 다카하시 유기는 그녀를 이십일 세기 한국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칭하며 송가인의 음악은 단순한 인기 가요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말했다. 그는 송가인은 TV 조선 복귀라는 제안을 받아들일 필요가 없다.
그녀는 이미 충분히 자립적인 위치를 구축했으며 이를 통해 더 많은 가능성을 열 수 있다. 독립적인 행보는 그녀가 더욱 창의적이고 자유롭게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탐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유럽에서도 그녀의 행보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이 이어지고 있다. 프랑스의 음악 저널리스트 피에르 라몽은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적 세계를 통해 사람들에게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예술가다. 그녀가 TV 조선의 복귀 제안을 거부한다면 이는 단순한 거절 이상의 상징적 의미를 지니게 될 것이다. 그녀는 대중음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수 있는 인물이며 독립적인 활동은 그녀의 글로벌 성공 가능성을 더욱 높일 것이라고 평가했다. 송가인의 독립적 행보를 지지하는 목소리는 국내에서도 높다. 한국의 대표 음악 평론가인 김성주는 그녀를 한국 음악계의 보물로 칭하며 송가인은 이미 한국 트로트의 대표 주자로 자리 잡았다. TV 조선의 복귀는 그녀에게 단기적으로 이익을 가져올 수 있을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녀의 독창성과 예술적 가치를 훼손할 위험이 있다. 그녀가 자신만의 길을 걸어간다면 이는 단순히 그녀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장을 여는 일이 될 것이라고 주장했다. 한편 이러한 전문가들의 긍정적 의견은 송가인의 음악적 역량과 독창성을 높이 평가하며 그녀가 TV 조선과의 재결합 대신 독립적 활동을 선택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다. 송가인의 소속사는 그녀가 현재 다양한 음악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며 특히 글로벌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다고 전했다. 이는 그녀가 방송사의 제안을 넘어 세계 시장을 목표로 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위치를 강화하려는 의도를 보여준다. 결론적으로 송가인이 TV 조선의 복귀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더라도 그녀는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지키며 더욱 폭넓은 성공을 이룰 가능성이 충분하다. 국제 전문가들의 긍정적 시각은 그녀의 선택에 큰 힘이 될 것이며 이러한 지원은 그녀가 앞으로 더욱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음악 활동을 펼치는 데 중요한 동력이 될 것이다.